담낭 수술을 하다 보면 담낭이 빵꾸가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 안에 돌이 그렇다면 막 뱃속에 퍼질 수도 있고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인데 그걸 언제나 의료진들은 대비를 하고 수술을 진행합니다. 즉 혹시나 수술 과정에서 담낭이 천공이 됐을 때 그 안에 내용물이 뱃속에 퍼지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안 터지면 제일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144분의 환자분들한테서 약간의 천공을 경험을 했습니다. 5.7%니까 낮은 퍼센테이지는 아닌데 아마 단일공 복강경 담낭절제 수술과 다른 기존 복강경 담낭 수술에서의 데이터 차이는 한번 비교를 해보긴 해야 되는데, 학회에서 그동안 라지 데이터, 많은 데이터들을 비교를 했을 때는 이렇게 하나 저렇게 하나 퍼센테이지는 비슷하곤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 그 기간의 퍼센테이지는 5.9%였습니다.